네가 해. 가져와. 오. 그것도 가져오게? 다 가져올 거야, 네 거야? 가져와. 가져와. 너가 해봐. 옳지. 해봐. 얼른. 봉봉. 네가 해. 갖고 와. 스스로 해. 뛰어. 해봐. 어떻게 할 거야? 아니, 안 도와줄 거야. 해봐. 안 도와준다고. 빨리 해봐. 가져와. 봉봉. 가져와. 이리 와. 이리 와. 아니, 저 갖고 오라고 포기했어? 포기. 갖고 와. 엄마 딸기 줄게. 자, 갖고 와. 갖고 와. 포기했어?